안녕하세요, 아님말고입니다. 오늘은 성수에서 자취하는 사나이. 안녕하세요, 아님말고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성수에서 자취하는 사나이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성수에서 십일 개월째 자취하고 있는 인스타에서 no idea free라고, 네, <laughs> 패션, 패션 피, 뭐 패션 피디라고 해야 되나요? 인스타를 운영하고 있는 임재현이라고 합니다.
데일리 룩을 올리는, 지금 여기에 그 인스타 링크 띄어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고 팔로우도 해주시고.
반갑습니다. 아, 네, 맞, 맞아요.
아, 자기소개 하신 거죠?
네, 그럼요.
네. 그 인터뷰를 하기에는 너무 짧은 기간을 성수에서 자취를 하셨네요.
네. 그쵸. 네, 아니, 사람들이 생각보다 제가 오래 산 줄 아는데 일 년도 안 됐거든요.
네. 네.
그리고 좀 있으면 또 가야 돼요, 딴 데로.
네. <laughs> 언제부터 그러면 성수에서 자취하시게 된 거예요?
어, 작년 유월부터 네, 자취를 시작하게 됐고요.
왜 성수에서 자취를 하시게 된 거예요?
음. 제가 집이 안양에 있는 범계고 회사가 압구정 로데오에 있어요.
네.
왔다 갔다를 거의 오 년 동안 했는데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지쳐가지고 집을 알아봐야겠다라고 생각하던 와중에 그, 그 와중에 동생이 먼저 성수에서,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성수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거든요.
네.
근데 동생이 너무 힘들다고 일 년 만에 나왔어요. 나오면서 이제 형 혹시 혼자 살 거면은 그냥 여기 들어가라 라고 해서 다른 분들보다는 좀 편안하게 뭐 자취를 시작하게 됐죠.
동생이 힘들다고 나왔을 때는 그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,
예. 아, 그 뭐 들어가기 전에 많은 얘기를 했죠.
똥인지 된장인지 안 먹어봐도 그 똥을 찍어 먹으러 가신 거예요?
음. 아, 난 다르니까. <laughs> 난 잘 살 줄 알았어, 사실. 자취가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. 뭐 다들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네, 힘들더라고요.
십일 개월 동안 자취하면서 느꼈던 성수만의 매력.
네. 아쉽게도 아직 그 찾지 못했어요. 사실 많은 분들, 친구들도 성수에 뭐가 맛있냐, 아니면 어디를 가야 되냐라고 물어봐요. 근데 서, 사, 걔네들이 더 잘 알거든요, 저보다. 주중에는 출퇴근하느라 사실 뭐 성수에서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없고, 주말에는 또 친구들 보러 안양에 와야 되고, 여자친구도 지금 안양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잠만 잔다고 보시면 돼요, 성수에서.
제주도 사는 사람도 제주도를 놀러 온 사람보다 맛집도 모르고 핫플레이스도 모르고 그러잖아요.
모르죠. 맞아요. 맞아요.
그냥 삶이 성수이지 성수를 잘 알지는 못한다.
음, 그쵸. 숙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숙소.
네.
<laughs> 범계에서 출퇴근했을 때보다는 그래도 분명히 출근 시간이 짧아졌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교통편이 성수의 매력이 될 수도 있겠네요.
네. 아, 너무 좋죠, 그거는. 음, 그쵸. 제가 성수로 와야겠다라고 마음 먹었을 때 장점으로 꼽은 두 가지가, 이제 뭐 안양에서 압구정까지 오면은 한 시간 보통, 지금 집에서는 뭐 버스를 타고 <clears throat> 가도 되고 지하철도 가능한데 평균 이십 분, 이십오 분 정도거든요.
네.
또 삼분의 일이 준 거니까 그만큼의 저의 시간이 주어지는 거고, 두 번째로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음,
네. 음, 방금 하신 대답과 연결된 질문일 수 있는데, 그러면 성수만의 장점, 단점 하나씩만.
성수의 장점, 맛집이 많아요. 저는 가보지 못했어요. 근데 맛집이 많아요. <laughs> 지금 네이버 지도나 뭐 카카오톡 지도에는 맛집을 많이 저장해놨어요.
네.
근데 갈 수가 없어요. 왜냐, 주중에는 퇴근하면은 문을 다 닫고, 그리고 주말에 가고 싶어도 뭐 같이 갈 사람이 없습니다.
나한테 체감되는 장점은 아니지만 성수 사는 사람들한테는 큰 장점이다.
자, 큰 장점이죠. 왜냐면 뭐 슬리퍼 신고 나가도 다 지금 요즘 유행하는 브랜드들이고 다 요즘 유행하는 카페, 음식점인데 갈 수 있죠.
네. 음. 그러면 단점.
조금 시끄럽습니다.
성수 안 시끄러울 것 같은데.
제가 사는 데는 아무래도 조금 그 주거단지가 좀 모여있는 데다 보니까 안 시끄러운데 조금만 나가도 좀 시끄럽더라고요. 아무래도 연령대가 낮은 친구들이 많이 살고,
생각해보면 성수가 사는 사람들도 많지만 가족 단위보다는 일 인 가구가 많은 것 같아요.
그쵸. 아무래도 주변에 한양대, 그리고 건대, 세종대까지 <laughs> 세종대까지 아니, 무시하는 게 아니고 호텔 경영과 맞죠?
네. 네. <laughs> 어, 세종대 무시하시는 거예요? 아.
세종대. 예, 가고 싶었는데 공부를 안 해가지고.
네네.
예, 얘기가 뭐였죠?
음.
<laughs> 대학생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일 인 가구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. 직장인 분들 대부분 다 일 인 가구긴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저희 집 앞에도 맨날 배민이나 뭐 배달차들이 맨날, 네,
음. 십일 개월 살면서 진짜 에피소드 하나 있잖아.
인터뷰가 들어오고 그 에피소드 생각을 해봤는데 뭐 재미없는 에피소드입니다.
네네. 네네. 아, 네.
하지만 뭐 에피소드라고 할 수 없어요.
어, 어.
저도 뭐 저 인스타도 하고 가고 싶은 데도 많고 하니까 찾아봐요.
네, 그죠. 네.
찾아보면은 대부분 다 성수예요. 근데 생각보다 가깝다. 오 분? 뭐 십 분이면은 웬만한 데는 다 갈 수 있어서 뭐 그런, 예를 들어 카페를 하나 찾아, 찾았었는데 얘기해도 되나요?
음. 네. 네네.
브랜드가 생각이 아, 가물, 가물가물해요.
<laughs> 어딘데?
<laughs> 버, 버치 커피였나?
어.
아무튼 그 뉴욕에서 들어온 브랜드라고 알고 있는데 거길 찾았어요.
네. 네.
가보고 싶어서 집 앞이더라고요.
음.
예.
아.
그런 경우가 많다. 그래서 좋다.
와, 핫플레이스. 막 남들이 가보고 싶어하는 맛집, 카페 이런 게 진짜 집 근처에 있으면 엄청 좋을 것 같은데.
그쵸. 좋죠. 좋지만 또 좋지 않아요.
네. 아까 말했듯이 <laughs> 즐길 수가 없으니까.
아, 즐길 수도 없고 웨이팅이 너무 길어요.
아, 이게 집 앞에 산다고 해도 웨이팅을 피할 수가 없구나.
예. 그쵸. 왜냐면 멀리서 사시는 분들 여덟 시에 와서 이미 기다리고 계시니까.
아, 이런 경우는 없나요? 그 친구들이 야, 나 거기 갈 테니까 네가 가서 먼저 기다리고 있어.
어떤 거요? 음. 아, 안 가죠. 굳이 가서 거기서 웨이팅까지 해야 돼.
가서 기다려준 적은 없고.
아, 없죠.
<laughs> 제가 다음에 한번 기다려달라고 할게요. 성수 사시는 분들도 분명히 아실 수도 있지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어떤 팁이 있을까요?
핫플레이스에서 먼 곳에 사세요. 시끄럽잖아요.
아,
그리고 저도 젊지만 뭐 이십 대 분들이 많기 때문에, 그리고 술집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좀 시끄럽긴 하더라고요.
음, 음.
성수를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.
이게 지금 성수를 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준 팁이라면 성수에 살고 있는 사람한테 팁을 주자면?
알아서 잘 사시지 않을까요?
아, 아까 얘기한 거 있잖아.
<laughs> 뭐요?
그거
집에 다 세탁기가 있을 거예요. 저도 있고. 근데 드라이 클리닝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뭐 이불 빨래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<clears throat> 발생을 하는데, 제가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코인 세탁소나 이런 데가 없더라고요. 일반 세탁소는 있는데 일반 세탁소도 많이 없고, 저는 그래서 그 런드리고라는 앱을 애용을 해요. 그걸 하면은 아무래도 쉽게 집 앞에 그냥 세탁물만 갖다 놓으면 수거해가고 갖다 주고 하는 시스템이 있다 보니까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기가 직접 갖다 주는 거랑 가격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.
네. 저 성, 성수 살잖아요.
네.
왜 돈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.
오, 성수에서 자취하고 싶어 하는 사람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자면?
음, 일단 그 환상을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성수라는 한 달만 살아보시면 그 환상이 깨질 겁니다. 단 앞에 말씀드렸던 학교에 재학 중이신 분들한테는, 그런 분들한테는 추천을 해드려요.
음.
왜냐면 사 년 동안 학교만 다닐 수는 없고 추억들을 만들어야 될 텐데, 그런 것들을 만들기에는 사실 저는 성수는 좋은 곳이라고 보거든요. 그 외 분들한테는 굳이 저는 성수를 추천드리지 않고, 성수 말고 이 호선 라인에 좋은 데 많거든요. 조금 조용한 뭐 서울숲이라든지
그죠? 서울숲 이 호선이에요?
이 호선 아닌가요?
아닌데요? <laughs>
아니면 뭐 칠 호선 라인 많거든요.
네.
건대 위로.
음.
그런 데를 추천드리고, 성수를 꼭 살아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일 년만 얼마, 어, 그렇죠.
돈 있으면은 사는 거고.
돈이 있으면 사는 거고, 뭐 다 사실 다 똑같잖아요.
어.
성수뿐만이 아니라.
돈 없잖아요.
전 돈이 없죠.
<laughs> 아.
일 년 동안 성수 살면서 그 돈을 못 모았어요. 고정 생활비가 어, 식대, 그냥 기본 식대까지 포함해서 백만 원 정도. 진짜 뭐 숨만 쉬고 산다 라는 말이 조금 와닿는 십일 개월.
음. 음.
저한테 다시 뭐 기회가 주어진다면 저는 성수 안 옵니다.
네.
성수보다는 그래도 조금 저렴하고 출퇴근 편한 그런 데를 찾을 것 같고요.
네.
성수를 좋아하지만.